잘 자랄 수 있을지. 자, 제가 지난번 여름에 왔을 때는 너무 많이 털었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아이가 빨리 이 면역력도 없고 빨리 죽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은 요 두 가지, 브리트니 두 가지를 따로따로, 작은 것은 작은 분에, 큰 것은 큰 분에 이렇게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발이 다 나오네요. 자, 그러면은 맨 처음에 작은 것부터 심어 보도록 할게요. 작은 거는 작은 깔망을 깔고, 깔망을 자르려다가 있는 깔망을 쓰려고, 근데 구멍은 작은 게 더 크고 큰 게 더 구멍이 작네요. 자, 있는 걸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립마사를 깔겠습니다. 대립마사를 양쪽에다 같이 넣어 주겠습니다. 저는 손이 편한 것 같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은 도구를 사용하는데 저는 하다 보니까 도구보다는 손이 편한 것 같아서 손을 쓰고 있으니 양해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오늘 흙의 양이 어떤지 모르겠어요. 소립마사를 조금 더 섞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소립마사를 조금 더 섞겠습니다. 자, 다육 용토에 마사와 그리고 영양분이 담긴 흙과 펄라이트와 여러 가지가 담긴 흙에 소립 마사를 좀 더 섞어봤습니다. 물빠짐이 좋지 않으면 집에서 기를 수도 없고 빨리 물르는 경험을 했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소립 마사를 섞어서 흙의 양을 조금 넉넉하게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소립 마사를 화분에 소립마사와 다육 용토가 섞인 흙을 화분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이 모든 것을 조금씩 구입해서 쓰는 관계로 쓰는 것은 편리한데 대신 큰 양을 가지고 쓰는 거에 비하면 매번 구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비용 면에서 비싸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편리함을 더 추구하기 때문에 자, 조금 더 넣겠습니다.
자, 골고루 섞어서 넣고 어느 정도 키에 맞춰서 앉히는데 살살 들어 올려야 되겠네요. 지금은 흙을 넣고 조금 들어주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자, 한쪽으로 또 하고, 오, 이거 잘못하면 흙이 부족할 수도 있겠네요. 어제 방울복랑금을 심고 오늘은 두둘레아 종류 중에서 또 한 가지, 두둘레아 종류 중에서 제가 또 한 가지를 구입해서 심고 있습니다. 자, 소림마사를 다 섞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 두둘레아 종류가 동형다육이기 때문에 겨울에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형다육이라 앞으로 더 무럭무럭 크리라 생각하고 두둘레아 종류 중에서 브리트니를 선택해서 구입해서 지금 심고 있습니다. 자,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아름답군요. 소림마사와 흙을, 다육용토를 섞어서 좀 소림마사가 많다 싶기도 하지만 너무 많으면 적으면만 못하다는 속담도 있듯이 되도록이면 건조하게 키우고 싶네요. 건조하면 애가 죽을 염려가 적은데 무르면 피해가 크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하고, 일단 또 다른 화분에 흙을 넣고 흙을 쏟아야 되겠네요. 오, 이거 화분이 너무 크다 보니까 흙을 다 쏟아도 흙을 다 쏟아도 남질 않는데 오늘 하나 흙을 더 하나 사가지고 올 걸 잠깐 후회가 됩니다. 그렇지만 집에서 계속 키우지는 않을 거고 어차피 키핑장에 가서 키울 생각이기 때문에 집의 환경보다는, 집은 따뜻하지만 통풍이 잘 안 되고 키핑장은 약간 춥지만 대신 통풍이 잘 되는 관계로 키핑장이 더 안전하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자, 지금 너무 흙을 많이 넣어서 흙을 좀 더 다시 덜고, 자, 넣다 보니까 흙을 좀 많이 넣었네요. 다육이 크다는 생각을 제가 미처 못했습니다. 자, 흙을 어느 정도 덜고, 자, 이 큰 다육이 뿌리가 정리가 덜 됐는데, 제가 뿌리, 잠깐만요. 자, 밑에는 뿌리를 좀 더 다시 정리를 했습니다. 자, 조금 뿌리가 많은 듯한데, 이 아이들이 몸살을 하지 않고 빨리 자리를 잡게 하고 싶어서 제가 어느 정도 뿌리는 그냥 있는 상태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봄에 다시 분갈이를 해주더라도 겨울에 아이들이 <clears throat> 무리 없이 잘 살 수 있도록, 자, 뿌리는 남겨두고 어느 정도 남겨두고 흙을 많이 털지 않고 가져온 상태에서 약간만 털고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리튼입니다. 이름은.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은 핫세이하고 화이트 그린이하고 이렇게 몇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 지금 지난번에 두둘레아 종류 중에서 파키피덤을 작은 걸 샀더니 여름에 사서 견디질 못하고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좀 큰 대품으로 제가 구입을 해봤습니다. 여기도 대립 마사를 좀 깔아주고, 자, 뿌리 있는데 에만 흙이 좀 있어서 다육원에 가면, 키핑장에 가면 흙을 좀 더 보충해 주도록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대립마사는 넉넉하니까 충분히 올려놓도록 하고 흙은 가서 더 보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방울복랑금, 오늘은 두들레아 종류 중에서 브리트니. 자, 제가 두들레아 중에서 별의 느낌이 나는 화이트 그리니를 좋아했었는데, 화이트 그리니가 분지도 잘하고 잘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키핑장에서 잘 자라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일 대품은 제가 너무 머리 수만 생각을 했나 봐요. 가격은 저렴한데 그 입장수가 많아서 선택을 했더니 너무 작은 잎들이 왔고 1년을 키웠는데도 분지를 안 하더라고요. 역시 다 한 가지가 좋으면 한 가지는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런 걸 터득을 했습니다. 자, 여기는 흙이 약간 모자란데 흙을 가서 더 보충해 주도록 하고, 자, 마사는 요 정도로 위에 덮어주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브리트니 대품 멋지죠? 저도 멋지다는 생각이 드는군요. 자, 옆모습. 자, 대품. 자, 하엽이 있는데 하엽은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하엽을 떼어주면 목대가 가늘어진다고 한다는데 7년 이상 된 이 꿀벅지 같은 목대가 아주 탐스럽네요. 자, 오늘도 해피데이 다육에 와주셔서 감사하고 행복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